예, 이것도 팔 밀리미터 실로 감은 건데요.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이거 민트색은 그 테이프사인데 이제 퍼프사에 이렇게 예, 스팽글이 가운데에 박혀 있습니다. 되게 특이하죠. 그러니까 민트색 자체가 특이한데 이렇게 스팽글까지 예, 박혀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중간중간에 뜨면 예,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뭐 이태리 면사하고 이렇게 뽀송뽀송한 솜털 모헤어 예, 들어가 있어서 예, 부드럽고 뽀송뽀송한 것 같아요. 느낌이. 그리고 이거 레몬색은 여기 이태리 울인데요. 이 베이지색, 예, 기본 컬러죠. 그래서 기본 컬러 스웨터 뜨고 싶으신 분들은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부드럽고, 예. 그리고 이태리 면사하고, 예. 그리고 여기 캐시렘에는 앙고라 살짝 들어가 있고요. 그냥 베, 기본 베이지하고 예, 상큼한 레몬색이 들어가 있어서 예, 무난하면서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촉감도 좋아서 기본 스웨터 뜨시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이거는 제가 볼 때 애들 거 뜨셔도 될 것 같아요. 예. 아까 그 스팽글 같은 경우는 이제 꺼끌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제 스팽글이 있어서 애들 거는 어떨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, 이런 거는 이제 실 자체가 면하고 예, 울하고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, 아이들 거를 뜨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